안녕하십니까, 봉신남입니다. 오늘은 제이피모건 홈페이지에 JEPI의 이월 배당 정보가 업데이트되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JEPI의 이월 배당 락일은 이월 일일입니다. 주주 명부 확정까지는 약 이 일 정도의 영업일이 소요되기 때문에 배당금을 확정받으려면 이틀 전에는 주식을 구매했어야 합니다. 저는 어제 열한 주를 추가 구매했기 때문에 이 열한 주에 대해서는 JEPI 월배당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백사십 주 중에서 열한 주를 빼고 제가 가지고 있는 백이십구 주에 대해서는 이월 배당을 받게 됩니다. 발표된 JEPI의 이월 월배당금은 영 점 사사사 달러로 저는 세전 오십칠 달러, 그리고 세금 십오 퍼센트를 제외하면은 이월 달에는 사십팔 점 육팔 달러를 어, 지급받게 됩니다. 아직은 JEPI 한 주를 재투자할 수 없는 금액입니다. 지난달에는 JEPI가 영 점 오칠삼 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하였습니다. 지난달 일월과 이월달 배당금을 비교를 하면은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JEPI의 장점이 매달 받는 높은 월배당이기 때문에 배당금 하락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JEPI를 이십이 년도 이월 배당 그리고 이십일 년도 이월 배당과 비교를 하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이십이 년도 월 배당금은 영 점 삼팔이 달러로 이십삼 년도 영 점 사사사 달러와 비교를 하면은 십사 퍼센트의 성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영 점 이육삼 달러와 이십삼 년도 영 점 사사사 달러와 비교를 하면은 이십칠 점 칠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줍니다. 제가 이렇게 이십이 년도, 이십일 년도 그리고 JEPI가 상장된 이십 년도까지 각 연도의 배당금 지급 내역을 정리한 이 표를 보시면 확실하게 배당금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추세로 계속 배당금이 성장된다면 배당금을 재투자하고 그에 따른 배당금을 또다시 재투자하고 계속적인 투자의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도 JEPI 다섯 주를 추가 매수하여 어제까지 백사십 주에 다섯 주를 추가 매수하여 총 백사십오 주가 되었습니다. 어느덧 구입 금액이 벌써 천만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아쉽게도 이월 달도 JEPI 배당금으로 JEPI 한 주를 재투자하기에는 불가능하지만 지금은 JEPI 천 주를 목표로 하는 초창기 단계이기 때문에 가장 힘들고 또 가장 속도가 안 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속도가 느리지만 있는 힘을 다해서 가속도가 붙을 때까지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가속도의 법칙에 따라서 더 빨리 시간이 지날수록 목표 달성에 가까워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요즘 유튜브를 보면 항상 무조건 클릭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바로 김승호 회장님의 강연입니다. 벌써 수십 번을 봤지만 김승호 회장님 강연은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뜨면은 저는 무조건 클릭을 합니다. 회장님 말씀 중에서 지금 저희 상황과 맞게 조금 각색을 하면은 처음 JEPI 백 주를 모으는 데는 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백의 노력이 들어갔다고 하면은 그 다음 JEPI 백 주를 모으는 데는 똑같이 백의 노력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구십 정도의 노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백 주를 모을 때는 팔십의 노력도 안 들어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인 JEPI 천 주를 달성할 때는 같은 방법으로 이어지면은 똑같이 백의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십의 노력이 안 들어도 JEPI 천 주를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JEPI는 매달 월배당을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JEPI의 월배당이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이렇게 계속 성장을 하게 되면은 김승호 회장님의 말씀처럼 충분히 JEPI 천주 달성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적은 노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기분 좋게 상승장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올해 들어서 이어지는 좋은 흐름이 연말까지 이어졌으면 합니다. 오늘은 JEPI 이월 배당금이라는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